안녕하십니까. 일월 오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그 히까리라든가요, 이런 잡어들은 거의 전체적으로 거의 다 들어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제는 그 한 공삼 시경에 늦게 고등어가 나중에 좀 들어와가지고요. 물건은 뭐 나쁘지 않았는데요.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의 물건보다 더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활어도 지금 현재 자연산 같은 경우도요. 그리고 뭐 꾸준하게 뭐 들어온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런 잡어들도 좀 많이 좀 현재 좀 들어와 있는 상태인 것 같고요. 특히 이제 방어 같은 경우는요, 그 일본에서 이제 연휴가 이제 끝나가지고 방어가, 방어가 이제 본격적으로 풀렸습니다. 그 어제부터 이제 가격이 좀 많이 떨어지고 양이 좀 많이 좀 늘어났는데요. 아마 오늘도 아마 그 방어 같은 경우는 이제 안정세로 이제 돌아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몸돔? 뭐 이렇게 몸돔을 많이 샀어?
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
얼마야?
감사합니다.
어, 사장님. 네. 네, 복 많이 받으시고. 네, 복 많이 받으시고. 저것도 얼음에서 꺼내놔야지. 방어. 방어, 방어! 이나! 그 방어 얼음에서 어떻게 된 거야, 가격대를.
아, 이거 있을 거예요. 가만, 저, 저, 주문가 만 오천 원, 이만 원.
오늘, 오늘도 올라온 거야?
안 나가서 그래, 잡은 거예요.
오늘 저기 상준이 그 줄돔 하나 있던데. 그거 너무 크지 않아?
큰 걸로 달래요, 오늘.
일 점 오 킬로그램 말하던데?
안, 안 나오면 이거 줘야지, 뭐.
안녕하세요. 아, 제가 그 저녁 한 열한 시 정도에 유튜브를 올리는데요. 이렇게 그 유튜브 올리고 나서 한 열두 시, 한 시까지 이게 선어 물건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이렇게 조세익이 많습니다.
아, 아니, 아니, 너무 커도 안 돼.
요즘에는 그 농어, 이게 민농어, 뭐 가-, 여기 노랑기를 간스키라고 그러는데 민농어, 농어가 요즘에 서는데요. 요즘에 초밥이라든가 회로 이렇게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. 금태도 이제 좀 풀려가지고요. 양이 좀 많이 좀 들어오는 편이고요.
청어는 좀 시기가 이제 알이 좀 많이 배가지고요. 그 기름층은 이제 많이 좀 빠졌다 보시면 되고요. 요즘에 속초꽃도 그나마 제일 난데 속초고 고성 이쪽으로도 좀 기름이 좀 많이 빠졌으니까 청어는 한 길게는 두 달, 짧게는 한 달간 기름이 좀 부족하니까요. 이 점 참고하세요. 간새우는 요즘에 일 년 중에 살이 제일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 다랑어는, 다랑어는 이제 그 쿼터가 이제 풀려가지고요. 아마 일월 중순 말부터는 본격적으로 아마 다랑어는 아마 많이 나올 겁니다. 게삼치 아주 좋고요.
한번 지하 안 돼요? 아니, 이따가요?
아, 지금 시간이, 지금 시간이 공삼시인데요. 아, 고등어가 이제 들어왔습니다. 오늘 사이즈가 한 박스에 한 열다섯 마리 정도 들었는데요. 아, 물건 자체는 아주 크고 아주 좋습니다. 요즘에 그 전갱이, 그 양식 전갱인데 활전갱이니까요. 언제든지 필요하시면 이거는 그 뭐 월요일만 빼고 거의 매일 있다 보시면 됩니다.